HLB에 대한 분석입니다. 이 종목 정말 오랜만에 분석합니다. 미국의 FDA 승인이 난항을 겪으면서 말이죠. 주가가 빌빌 돼가지고 지금 뭐 특별한 그 이슈거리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뭐가 있냐면 이 HLB의 유럽 자회사 있지 않습니까? 미국 자회사죠. 미국 자회사 중에서 엘레바 테라퓨틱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엘레바 테라퓨틱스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유럽 종양학회, 거기에서 우리 이제 리보세라닙이 면역항암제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면역항암제 하고 이 병용 투여를 해서 진행을 해보니까 결과치가 좀 괜찮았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이제 간암 치료제라고 이제 우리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리보세라닙. 그래 이제 이게 미국에서 이제 FDA 승인이 미적되고 있어 가지고 몇 번 퇴짜 맞고 두 번이나 뭐 이런 형태가 돼 가지고 이제 진행이 돼서 이제 사실상 무산된 거 아니냐 이런 기대 심리, 그런 그 실망, 이런 게 있었습니다만은 요번에 이제 좀 아주 큰 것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병용 투여를 했을 때 간암에 이제 병용 투여를 했을 때 면역 항암제
그러면 쟤네들 같은 경우는 뭐 글로벌 진출을 안 했을 것 같습니까?
킴렐리 주합이라고 해서 거기다가 이제 리보세라닙을 병용 투여하니까 효과가 괜찮았더라, 안전성도 있더라, 아마 이렇게 된 겁니다.
한참 더 제가 200억에 200억, 200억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미국은 아니더라도 유럽 쪽에서는 그래도 이제 기대감이 좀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경우는 얘는 이렇게
뭐 대단한 빅 제로는 아니지만 요걸로 해가지고 단기 반등세가 좀 나오는 그런 모양새가 아니겠냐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할 때 바로 이제 이런 자리죠. 매물이 이제 5만원 좀 안 되는 자리부터 이제 매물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5만원 반등 시도가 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기술적인 어떤 흐름들이 그렇게 좀 진행이 되는 거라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완전히 맛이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승하면 이제 그 5만원 조금 안 되는 자리부터 매물이 있습니다만 일단 5만원 안착, 시도 여부에 따라서 뭐 추가적으로 이제 조금 더 상승을 해서 지금은 이제 이것을 뭐 그래도 유럽 쪽에서 좀 약발이 좀 받았다 해서 이제 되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하고는 좀 틀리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한적 상승이 좀 시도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뭐 단기 트레이딩적 어떤 매매 형태로 접근하는 게 좀 맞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요. 기존에 이제 물려 있는 사람들은 이제 보유하시고 단기 하는 사람들은 이제 원체 이쪽에 지금 미국 업체들 그 바이오 쪽에 이제 바이오 의약품에 100% 관세를 매긴다 해가지고 대형사들 보면은 뭐 약값 인하를 속속들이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바이오 쪽에가 모멘텀이 별로 없는 그런 상황인데 단기적 어떤 트레이딩적 접근은 가능하겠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장이 막 시작됐어요. 막 시작이 됐는데 뭐 고만고만하죠. 지금 3%니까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는 이제 그 장이 시작하기 전인 프리마켓이고요. 지금 9시 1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멘텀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렇지만은 이걸 기점으로 해서 워낙에 이제 매가리가 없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좀 제한적 반등세가 나오는. 그래서 이거 121선 있죠. 121선부터 해서 이제 저항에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5만원 안착 여부 좀 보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더라도 이제 제한적인 어떤 요 고점까지 이제 상승 55,000원 요런 정도로 어떤 보는 그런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은 트레이딩적 매수 내지는 보유 전략 요렇게 가닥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를 하셔야 되고요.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오르고 채팅앱은 이제 뭐 싹수가 있는, 지금 HLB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싹수가 있고 빠듯빠듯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은 바로 이 오르고 채팅앱에서 제하에서 가장 잘한다는 전문가 24명의 주식코인 전문가가 급등주를 매수 매도가 다 변곡점에서 찍어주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왕초보들이 여기 이제 따라해 가지고 수익이 아니 이제 전문가들이 다 편안하게 따라할 수 있게끔 다 리딩을 해줘요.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했을 때 수익이 이제 엄청나게 쏟아져 가지고 지금 난리가 나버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100% 무료 리딩이니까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전문가들은 이제 장 초반 오전장에 주로 매수 타이밍을 잡지 않습니까? 빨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하고 간단 무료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해서 요 공개 채팅을 눌러보면 24명 무료방이 다 있어요. 방 제목이 무료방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한 없이 다 입장이 되니까 빠른 속도로 입장하셔야지 도움 받으시고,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습니다. 도움 많이 받으시고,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겁니다. 오르고 채팅 앱은 구독자 늘리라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